안녕하세요. 전병칠 원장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어느덧 마지막 강의를 이제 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옛말에 어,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뭐 그런 말도 있고, 그 다음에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도 있죠. 저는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을 참 좋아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게 될 때 실제로 마음을 먹는 것과 그 다음에 실제로 시작하는 것과는 아주 천지 차이, 아주 큰 차이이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공부를 할 거야 라고 마음을 먹는 것과 실제로 책을 구입하고 공부를 하는 것과는 크게 다르죠. 내가 운동을 할 거야 라고 마음 먹는 것과 실제로 가서 운동장을 한 바퀴 뛰는 것과는 아주 크게 다르죠. 우리가 어떤 것을 마음 먹고 그것을 시행하는 것이 이렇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도 있는데 여러분은 이미 반을 넘어서 결국 이렇게 마지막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오는 과정이 순탄하지도 않고 여러분들께서 공부하실 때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것들도 상당히 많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공부는 엉덩이로 한다라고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계속 자리에 앉아서 이 강의를 듣고 여러분들의 열정을 쏟아부었던 것, 그 자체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여러분들은 합격을 할 수 있는 자격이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강의를 앞두고 있는데요. 마지막 강의는 정말 편안한 강의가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끝까지, 끝까지 긴장을 놓지 마시고 시험을 볼 때까지 최대한 여러 번 이 과정들을 반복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합격을 넘는 충분한 역량을 갖추더라도 그 역량이 아까운 것이 아니라 후에 더 많은 공부를 하기 위한 바로 그런 어, 지, 지지, 지지를 할 수 있는 그 근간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더 많은 일이 이제 닥칠 겁니다. 이제 전기 시험을 실제로 보게 되고 또 기능사 실기 시험이 있고 실기 시험을 또 치르게 되고 여러 가지 과정을 겪으면서 때로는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꼭 이야기한 여러분들에게 희망을 드린 시작이 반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이 행동하는 그 자체에서 공부를 시작하게 된 것에서 얼마나 큰 의미가 삶의 가치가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자, 제가 여러분들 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 참 많으셨다는 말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마지막 강의 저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의 기호, 그림 기호의 배선 명칭을 물어보고 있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도면에서 쭉 실선으로 이야기하게 된다는 것은 천장에다가 숨겨라 그 뜻이 되겠습니다. 천장 은폐선을 말하는 겁니다. 자, 이 심벌은 무엇인가요? 이거는 우리가 피뢰기죠. 피뢰기는 일종 접지를 하고 있죠. 배선용 차단기를 나타내는 그림은 브레이커라고 해서 일 번이 되겠고요. 자, 삼 로 스위치를 나타내는 것은 이렇게 점으로 하게 되면은 이게 스위치 기호인데 여기 삼을 쓰게 되면은 삼 로 스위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엑스는 방폭형 구조라고 하는 것이고요. 십오 암페어짜리, 그 다음에 이거는 이 극짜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방수형 콘센트는요, 워터프루프라고 해서 삼 번 더블유피라고 하는 것을 방기하게 됩니다.
배전반을 나타내는 그림 기호는 무엇일까요? 배전반은 배, 분, 뭐, 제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나타냈었죠. 그래서 배전반은 아무것도 없는 거, 그 다음에 분전반, 그 다음에 제어반 이렇게 우리가 기호를 숙지하게 됐었죠. 한 개의 전등을 두 곳에서 점멸할 수 있는 배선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일반적으로 전원이 두 가닥 가게 되고 이쪽에 삼 루 스위치 양쪽에 있게 되고 그 다음에 삼 루 스위치로 부하가 이렇게 램프가 연결되는 구조가 있으니까 각각 스위치에는 선이 몇 가닥? 하나, 둘, 세 가닥이 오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앞에 전원은 두 가닥이 있어야 되겠죠. 지금 이 그림 보시게 되면은 스위치에 세 가닥, 전원은 두 가닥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 번이 우리가 맞는 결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전등 한 개를 이 개소에서 점멸하고자 할 때 오른 배선은 스위치에는 몇 가닥? 세 가닥씩 들어가야 되고요. 전원은 두 가닥 들어가야 되는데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아래 심벌이 나타내는 것은 무엇입니까? 콘센트죠. 아, 콘덴서죠. 그렇죠? 콘, 이렇게 그림 그려져 있는 거는 콘덴서인데 콘덴서 세 개, 삼상 전력용 콘덴서, 즉 진상용 콘덴서를 의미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심벌 명칭은 뭐라고 했죠? 우리가 아, 영어 기호로는 피레기는 lightning arrester라고 해서 엘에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다음 심벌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earthquake, 지진 감지기 일 번. 지락사고가 생겼을 때 흐르는 영상전류를 검출하여 지락계전기에 의하여 차단기를 차단시켜 사고 범위를 적게 하는 것, 영상변류기에 해당되겠죠. 삼 번 제트씨티입니다. 일반용 조명, 백열 등의 조명기구 공사에서 실링 직접 부착에 의한 공사를 표시하는 기호가 무엇입니까? 물어보고 있죠. 실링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천장 부착이죠. 아, 사 번이죠. 실링 직접 부착 등을 시설하고자 한다. 배선도에 표기할 기름으로 옳은, 아, 기호로 옳은 것은 무엇입니까? 삼 번. 아, 실링에서 삼 번이 되겠습니다. 점유 면적이 좁고 운전보수의 안전함으로 공장, 빌딩 등의 전기실에 많이 사용되며 cubicle형이라고 불리는 거. cubicle, 뭐 폐쇄식 다 같은 말이죠. 배전반 및 분전반의 설치 장소로 적합하지 않은 곳은 무엇입니까? 쉽게 조작할 수 있는 곳 좋아요. 개폐기 쉽게 조작할 수 있는 곳 좋아요. 안정된 곳 좋습니다. 근데 은폐된 곳에다가는 설치를 하면 안 되죠. 숨겨놓으면 절대 안 되는 거죠. 수변전 설비의 고압회로에 걸리는 전압을 표시하기 위해서 전압계를 시설할 때 고압회로와 전압계 사이에 설치하는 것은 계기용 변압기, potential transformer, 피티를 설치해야 됩니다. 수변전 설비 중에서 동력 설비 회로의 역률을 계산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거 콘덴서고요. 전압 이만 이천구백 볼트 이하의 배전선로에서 수저, 수전하는 설비의 피뢰기 정격 전압은 얼마로 해야 됩니까? 십팔 킬로와트짜리. 아니 여기는 이만 이천구백인데 왜 십팔 케이를 어떻게, 킬로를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이거는 이제 선간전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전전력 오백 킬로와트 이상인 고압 수전 설비의 인입구에 낙뢰나 혼촉사고에 의한 이상 전압으로부터 선로나 기기를 보호할 목적으로 시설하는 거 피뢰기죠.
다음, 다음 중 배전선로에 사용하는 개폐기의 종류와 그 특성의 연결이 바르지 못한 것은 무엇입니까? cutout 스위치, 주로 용도로는 주상변압기 고장에서 손상한다. 부하 개폐기, 부하를 개폐할 때 사용되고, 아, recloser, 선로의 고장이 발생하였을 때 고장 전류를 검출하여 지정된 시간 안에 고속 차단하고 자동 재폐로 동작하게 되는 게 recloser죠. 그렇죠? 고장 발생 신속히 고장 전류를 차단하는, 고장 전류를 차단하는 능력이 sectionalizer에는 없습니다. 고장 구분 개폐기. 피뢰기의, 피뢰기의 약호는 엘에이, lightning arrester. 피뢰기의 구조는 특성 요소와 직렬, 갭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그 전기 산업기사, 전기기사 가보시게 되면은 전력공학에서도 꼭 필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선택 지락 계전기는 어떻게 되는가? 여러 회선 중에서 이상 공, 이상이 있는 회선을 선택하는데 우리가 사용되게 되겠죠. 다회선의 접지 고장 회선의 선택. 교류 차단기에 포함되지 않는 것, 지씨비, 브이씨비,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에이비비 다 포함되게 되는데 직류 고속도 차단기 이 번은 해당되지는 않습니다. 인입 개폐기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 자, 유피에스라고 하는 것은 무정전 전원 공급 장치이죠. 이것은 인입 개폐기랑은 전혀, 전혀 상관이 없게 되는 거죠. 수변전 설비의 고압회로에 걸리는 전압을 표시하기 위해서, 전압을 표시하기 위해서 전압계를 시설할 때 고압회로와 전압계 사이에 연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건 potential transformer, 피티. 낙뢰, 수목, 접촉, 일시적인, 일시적인 섬락 등 순간적인 사고로 계통에서 분리된 구간을 신속히 계통에 투입시킴으로써, 그래서 낙뢰, 섬락이나 일시적인 이상 때문에 전기를 완전히 차단하게 되면은 고장 구간이 확대되니까 이런 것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재폐로 계전기, 다시 열고 닫는 이런 계전기를 사용하게 되죠. 변전소에서 접지 보호용으로 사용되는 계전기에 영상전류를 공급하기 위한 거 제트씨티. 단로기에 대한 설명으로서 옳지 않은 것은, 단로기라고 하는 것은 차단기랑은 달라요. 단로기는 무정, 무부하 충전 전류라든지 아니면 무부하 상태에서의 개폐 정도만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소 아크를 우리가 소모할 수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소장치가 있어서 아크를 소멸시킨다, 이것은 잘못된 거죠. 그렇죠? 예. 음, 변전소의 전력기기를 시험하기 위하여 회로를 분리하거나 또는 계통의 접속을 바꾸거나 할 때 사용되는 거, 이때 사용되는 거 단로기. 부하에 따라 전압 변동이 심한 급전선을 가진 배전, 변전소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전압 조정 장치는 자동 유도 전압 조정 장치. 동기조상기와 전력용 콘덴서를 비교할 때 전력용 콘덴서의 이점으로 알맞은 것은, 동기조상기는 일단 진지상 보상이 다 가능하게 되죠. 전력 콘덴서는요, 진상만 가능하게 되는 거고요. 그렇죠? 그래서 어, 양용이다. 이점으로 알맞은, 이거, 이거는, 이건 잘못된 거고요. 단락 고장이 생겼을 때 고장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이거는 이제 맞게 되는 거죠.
발전기 또는 주변압기 내부 고장 보호용으로 가장 널리 쓰이게 되는 것, 내부 고장에서 사용되는 것, 비율 차동 계전기. 전력 퓨즈는 고압, 특고압 기기의 어떤 전류의 차단을 목적으로 한 것. 전력 퓨즈라고 하는 것은 이상전류죠. 단락전류죠, 주로. 예. 최소 동작 전류값 이상이면 일정 시간에 동작하는 한시 특성을 가진, 음, 어, 최소 동작 이상이면은 일정, 일정한 시간에 동작하는 거. 이걸 우리가 정한시 계전기라고 하죠. 일반적으로 전류가 크게 되면은 동작 시간이 짧아지는 거. 이건 우리가 반한시 계전기라고 이야기하게 되는데, 동작 시간이 일정한 거. 이걸 정한시 계전기라고 부르게 되죠. 고장 즉시 동작하는 특성을 가진 것은 바로 동작하는 거는 순, 순시 계전기, 뭐 순, 순시 계전기, 순한시 계전기 그렇게도 부르게 됩니다. 고장전류와 같은 대전류를 차단할 수 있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이거는 차단기가 그런 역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단로기 이런 거 안 됩니다. 차단기와 차단기의 소호 매질로서 연결이 잘못된 것은 무엇이게 되는가? 차단기 소호 매질로서 공기 차단기는 압축 공기고요. 가스 차단기는 에스에프 식스 가스, 진공 차단기는 전자력이 아니라 진공이죠. 전자력으로 가는 거는 우리가 엠비비죠. 마그네트. 답 삼 번이죠. 차단기 문자 중에서 오씨비, 오씨비는 오일 들어가는 거죠. 유입 차단기죠. 에스에프 식스 가스 차단기에 대한 설명으로서 옳지 않은 것은 소호 능력이 좋다. 아, 옳지 않은 것은 독성이, 독성이, 독성이 있으므로 취급에 유의해야 된다. 이건 잘못된 내용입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무색, 무취, 그 다음에 무독 이런 걸 가지고 있습니다. 가스 절연 개폐기나 가스 차단기에 사용되는 가스인 에스에프 식스 성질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절연 내력이 있다. 어, 무색, 무취, 무해가스이다. 그 다음에 어, 절연 내력은 절연유 이상이다. 공기보다 낮다가 아니라 낮다예요. 낮다. <laughs> 소능력이 더 좋아요. 수변전 설비의 고압회로에 걸리는 전류를 표시하기 위해서 전류계를 설할 때 고압회로와 전류계 사이에 연결하는 것은 계기용 변류기 씨티. 이상전압에 대한 방호 조치로 거리가 먼 것은 피뢰기 좋아요. 그 다음에 서지 흡수기 좋습니다. 가공지선도 좋아요. 근데 방전 코일이라고 하는 거, 방전 코일이라고 하는 거는 잔류 전하를 방전시키기 위한 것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상관은 없습니다. 단락보호용 계전기의 범주에 가장 적합한 것은 무엇입니까? 단락보호라고 하는 거는 이상전류가 굉장히 크게 되는 거죠. 이거는 과전류 계전기로 우리가 보호할 수 있게 됩니다. 조상설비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을 고르라고 하고 있죠. 조상설비에 대해서 어, 송수전단의 전압 일정하게 유지되도록 하는 조정, 조정 역할을 하고 있다. 아, 역률의 개선으로 송전 손실을 경감시키는 역할을 한다. 전력계통 안정도 향상에 기여한다. 이상전압으로부터 선로 기계 보호, 이상 전압으로부터 선로나 이런 것들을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아, 조상설비가 가지고 있는 거는 무효 전력을 보상하는 설비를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이상보호라든지 이런 것들은 차, 뭐 차단기라든지 아니면은 뭐 피뢰기 이런 것들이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변전소의 전력기기를 시험하기 위해 회로를 분리하거나 또는 계통의 접속을 바꾸는 데 사용하는 거 단로기. 단로기에 대한 설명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아, 회로의 분리 또는 개통에 접속, 적, 적합하지, 단로기에 대한 설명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 소호장치에서 아크를 소멸시킨다? 이거는 잘못됐죠. 아, 아크를 소호할 수는 없습니다. 무부하 시 충전 전류 차단만, 아주 작은 전류만 차단하는 것이 가능한 것은 단로기만 가능하죠. 유피에스는 무엇을 의미하게 되는가? 무정전 전원장치. 아, 보통 전산실 같은 경우에 이런 곳에서 사용하죠. 이종 절연물의 최고 허용 온도는 그냥 절연 온도라고 해서 이라고 하게 되면은 이거는 우리가 백이십을 이야기하죠. 이 들어가기 때문에 백이십 이렇게 외워도 상관은 없습니다. 전력 설비의 수용률을 나타내는 것은 무엇입니까? 수용률은 평균 설비 용량분의 최대 수용 전력, 최대 수용 전력을 우리가 수용률이라고 부르게 되죠. 일반적으로 학교 건물이나 은행 건물의 수용률은 칠십 퍼센트로 우리가 잡게 됩니다. 보통 전기 공사를 하게 될 때, 건물을 세우게 될 때 수용률이 얼마인지는 실제로 써보기 전까지는 구체적으로 모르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수용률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 즉 설비 용량의 최대 수용 전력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사용한다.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느 수용가의 설비 용량이 각각 일, 이, 삼, 사인 부하 설비가 있다. 수용률이 육십 퍼센트일 때 최대 수용 전력은 얼마인가? 설비 용량이 일, 이, 삼, 사 다 합치게 되면 얼마입니까? 십이죠. 십분의 얼마를 했더니 이게 영 점 육이 됐대요. 이거 얼마이겠습니까? 그럼 육이 되겠죠. 육. 육 킬로그램 정도를 사용하게 된 거죠. 삼백구십 번에. 다음 중 그 값이 항상 일보다 큰 것은 부등률은 무조건 일보다 크게 되고요. 어떤 공장의 수용설비 용량이 천팔백, 수용률 오십오 퍼센트, 부-, 평균 부하 역률은 구십 퍼센트라고 한다. 수전 설비는 얼마로 되어야 되는가 물어보겠습니다. 변압기 용량 구하는 거예요. 변압기 용량이라고 하는 것은 최대 수용 전력, 지금 보시면은 최대 수용 전력이 변압기 용량이 되는 건데 최대 수용 전력은 어떻게 됩니까? 이거 수용률에다가, 수용률에다가 곱하기 설비 용량을 먼저 곱합니다. 그러니까 나누기, 이거를 가지고 부하의 역률로 나누게 되면 돼요. 역률 때문에 더 설비 용량이 올라가는 거예요. 수용률은 얼마라고 했냐면은 천팔백이죠. 아, 아니죠. 수용률 오십오 퍼센트, 영 점 오오죠. 그 다음에 설비 용량은 천팔백이죠. 그래서 영 점 오오 곱하기 천팔백 했는데 역률이 낮아요. 일보다 낮잖아요. 그래서 영 점 구로 하게 되면 이 값보다 조금 더 높은 값이 될 겁니다. 천백. 배전계통에서 부등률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각 합성 최대 수용 전력분의 각 수용가가 서로 최대, 각 수용가에서 사용하는 최대 수용 전력의 합을 우리가 부등률이라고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부하 설비 용량 육백, 부등률 일 점 이, 수용률 육십 퍼센트일 때 합성 최대 수용 전력은 얼마가 되는가? 이것도 변압기 우리가 용량 나타내게 되는 거죠. 설비 용량에다가 수용률 곱하게 되면은 변압기 용량인데 육백 곱하기 수용률 영 점 육, 육십육, 삼십육, 삼백육십이죠. 근데 이거를 일 점 이로 또 나누게 됩니다. 이 부등률이 클수록 변압기 용량은 더 작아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은 삼백육십 나누기 일 점 이 하게 되면은 삼백이 되겠네요.
설비 용량 및 수용률이 표와 같은 수용가가 있다. 수용가 상호간의 부등률 일 점 일로 할 때 합성 최대 전력은 얼마가 되는가 물어보겠습니다. 합성 최대 전력. 원래 부등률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부등률이라고 하는 게 합성 최대 전력분의 아, 각 수용가의 최대 전력의 합 이렇게 돼 있었죠. 지금 합성 최대 전력 물어보니까 합성 최대 전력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부등률, 부등률 분의 각 수용 전력의 최대 수용 전력의 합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죠. 지금 부등률 보게 되면은 계산이 일 점 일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일 점 일. 각 수용가의 최대 수용 전력. 그래서 백육십 곱하기 오십 하게 되니까 이거 얼마입니까? 팔십 플러스 백오십에다가 육십 하게 되면은 얼마입니까? 이거 칠십, 육, 육, 오, 삼십, 육, 일은 육, 구십, 구십, 구십이 되겠죠? 구십. 그 다음에 백에다가 백에 오십 퍼센트 되면 어떤 오십. 다 계산하면 돼요. 그러면 얼마가 나올까요? 이백 나오게 될 겁니다. 답은 이백. 설비 용량이 팔백, 부등률이 일 점 이, 수용률이 육십 퍼센트일 때 변전시설 용량은 어떻게 되는가? 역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 유지되어야 된다. 자, 설비 용량, 그러니까 변전실에서의 설비 용량을 우리가 계산하게 될 때는 변전 설비 용량은 아까 설비 용량분의 용량 곱하기 수용률 하게 되면 최대 수용 전력이 됐죠. 수용률, 그리고 이것을 역률과 그 다음에 곱하기 부등률로 나눠주게 되면 됩니다. 이게 여러분 안 보셔도 돼요. 이거 시험 잘 안 나옵니다. 그냥 제가 한번 그냥 이런 것도 있다 보는 거예요. 팔백 곱하기 수용률이 얼마라고 했냐면 육십 퍼센트 영 점 육이고요. 그 다음에 역률이 얼마냐면 영 점 구, 그리고 부등률은 일 점 이 이렇게 이제 계산할 수가 있죠. 그러면 아마 사백사십사 나오게 될 겁니다. 사백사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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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백오십 이렇게 하죠. 설비 용량 합계가 삼 킬로와트인 주택에서 최대 수용 전력이, 최대 수용 전력이 이 점 일 킬로와트일 때 수용률은 어떻게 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최대 수용 전력이 지금 이 점 일이라고 하니까 설비 용량이 삼일 때 수용률은, 어, 설비 용량을 최대 수용 전력으로 나누게 되면 되죠. 그럼 칠십 퍼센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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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설비 A가 백오십, 수용률이 영 점 오, 설비가 B가 이백오십, 수용률이 영 점 팔일 때 합성 최대 전력이 이백삼십오면은 부등률은 약 얼만큼이 되겠는가 물어보니까 합성 A라는 설비가 있는데 얘는 백오십이고요. 영 점 오고 수용률이 영 점 오고, B라는 설비가 있는데 얘는 설비 용량이 이백오십이고 수용률이 영 점 팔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최대 수용 전력은 얼마예요? 백오십에다가 영 점 오로 곱하게 된 거고, 이건 이쪽은 이백오십에다가 영 점 팔을 곱하게 된 거죠. 그리고 부등률을 계산하게 되면 합성 최대 수용 전력 이백삼십오분의, 자, 이 값을 각각 계산하면 되겠죠. 백오십 곱하기 영 점 오 플러스 이백오십 곱하기 영 점 팔. 각 수용, 각, 각각의 설비의 최대 수용 전력의 합을 계산하게 되면 되니까요. 그러면 일 점 일칠 나올 겁니다.
천장에 작은 구멍을 뚫어서 그 속에 등기구를 매립시키는 방식을 우리가 downlight 방식이라고 하죠. 아, 직접 조명의 장점이 아닌 것은 무엇이냐? 어, 조명률이 크므로 소비 전력은 간접 조명에, 간접 조명이 좀 적다. 설비비가 저렴하려 설계가 단순하게 된다. 그늘이 생김으로 물체의 식별이 입체적이다. 등기구 사용을 최소화하여 조명 효과를 얻을 수, 등기구의 사용을 최소화하여 조명을 얻을 수, 조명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아, 장점이 아닌 것은 이거는, 이거는 직접 조명은 아니죠. 직접 조명은 전반적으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조명 효과를 최소화하여 얻을 수 있다. 이거는 조금 애매한 내용 같습니다. 그늘이 생김으로 물체의 식별이 입체적이라. 아니죠. 이렇게 대답하면 안 되겠죠. 삼 번으로 대답해야 되겠죠. 자, 이걸로 대답하죠. 그늘이 생김으로 물체 식별이 입체적. 그늘이 생긴다는 것은 단점에 해당되겠죠. 음. 발산광속을, 아, 전, 실내 전체를 균일하게 조명하는 방식으로 광원을 일정한 간격으로 배치하게 되는 거, 가장 전반적으로 하는 거, 전반 조명이 되겠죠. 예. 다음, 천장 전반이 광원으로 되어 있으므로 눈부심이 없고 말, 밝음의 차이와 그림자가 없는 균등한 조도를 얻을 수 있는 조명 방식은 무엇이라고 해야 되는가? 간접 조명. 전반이 광원으로 되어 있으므로 눈부심이 없고 밝음의 차이와 그림자가 없는, 아, 네. 조명기구를 일정한 높이 및 간격으로 배치하여 방 전체의 조도를 균일하게 하는 방식. 이것은 우리가 전반 조명. 일 미터 높이의 작업면에서 천장까지의 높이가 삼 미터일 때, 자, 여기 지금 작업대가 있으면 작업대부터 천장까지의 높이가 삼 미터. 여기는 그러면은 일 미터. 일 미터 높이의 작업면에서 천장까지의 높이가 삼 미터일 때 조명의 경우에 광원의 높이는 얼마큼이 되겠는가 물어보겠습니다. 광원 일 미터 높이의 작업면에서 일 미터 높이의 작업면에서 천장까지의 높이가 삼 미터일 때 조명 경우 때, 음, 광원의 높이는 좀 애매하네 문제가. 천장까지의 일 미터 높이의 작업면에서 아, 천장까지 높이가 삼 미터일 때, 이게 조금 일 미터 높이라고 하기보다는 조명이 일 미터 있을 때 이렇게 좀 대답을 해야 되겠네요. 음, 조명이 일 미터 있을 때. 음, 지금 아, 이렇게 좀 이야기하지 말고 이렇게 하죠. 이렇게 계산을 하죠. 자, 이 문제를 이거 오해 소지는 있습니다. 여러분 문제 풀 때. 자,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런, 이런 문제로 이해하세요. 일 미터 높이의 작업면이 있는데 천장까지 높이가 삼 미터이다. 삼 미터이다. 그러면은 이때 광원의 높이가 얼마냐? 이렇게 이 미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죠. 아, 좋은 문제는 아닙니다. 좋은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셔도 됩니다.
상향 광속과 하향 광속이 거의 동일하므로 하향 광속으로 직접 작업면에서 직사시키고 상향 광속이 반사광으로 작업면의 조도를 증가시키는 이런 조명기구는 반직접 간접, 그 다음에 전반 확산 조명기구. 우리가 이제 거실 등에 있는 게 이런 것들이 일종의 전반 확산입니다. 글로브라고 하는 것을 씌워가지고 빛이 최대한 여러 군데로 퍼지도록 만들게 돼 있죠. 완전 확산면은 어느 곳에서 보아도 무엇이 같은가? 휘도가 빛의 밝기가 같은 겁니다. 빛을 아래쪽으로 확산 복사시키며 눈 부심을 적게 하는 조명기구를 우리가 글로브라고 부르게 되죠. 왜 거실에 있는 거 이렇게 하얀 거 덮어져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글로브라고 부르게 됩니다. 아, 아래쪽으로, 아, 아래쪽으로 확산이죠. 자, 자, 전반이 아니라, 아, 전반이 아니라 아래쪽으로 확산하는 것은 louver라고 합니다. louver라고 하는 것은, 자, 조명기구가 있으면은 조명기구에 이렇게 격자가 있는 거예요. 격자. 모는 종이처럼 이렇게 격자로 되어 있는 것을 이걸 louver라고 합니다. 아래쪽으로 확산시키는 거니까. 자, 가로등, 경기장, 공장, 아파트 단지 등의 일반 조명을 하기 위해서, 자, 효율은 얼마여야 되는가? 칠십 루멘 per 와트. 조명기구의 용량 표시에 관한 사항 중에서 에프 사십, F라고 하는 거는, 아, 우리가 형광등을 이야기합니다. 형광등 사십 와트짜리. 무대 조명의 배치 구분 중 무대 상부 배치의 조명에 이하, 어, 해당되는 것은 서스펜션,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거. 등기구 중 특별히 조-, 표시할 경우 용량 앞에 각각의 기호를 표시한다. 알맞게 마-, 나타낸 것은 무엇이냐. 형광등을 F로 표시하게 되죠. 수은등은 H로 표시하게 되고, 나트륨은 N, metal halide 등은 M으로 표시하게 됩니다. 조명기구의 용량 표시에 관한 사항이다. 다음 중에서 에프 사십의 설명으로서 옳은 것은 F는 뭐예요? 형광등이라고 했었죠. 형광등 사십 와트짜리. 눈부심이 정도로서 어느 방향에서 본 겉보기 면적 대비 어느 방향의 광도를 의미하는 것을 무엇이란가? 우리가 휘도라고 부르게 됩니다. 다음 휘도의 단위로 바르게 사용하는 것은, 휘도는 니트를 사용하게 됩니다. 니트 혹은 스틸브. 사 번이죠. 조명에서 칸델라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광도의 단위입니다. 칸델라. 조도를 구하는 식은, 조도는 면적분의 광속이 얼마나 많냐라고 하는 것들을 의미해요. 답은 사 번. 실내 면적이 백 제곱미터인 교실에 전광속이 이천오백 루멘인 사십 와트 형광등을 설치하여 평균 조도를 백오십 룩스로 하려면 몇 개의 등을 설치하면 되는가? 조명률 오십, 감광보상률은 일 점 이오로 하게 된다. 이게 전기 응용 가게 되면은 조명공학 부분에서 나오는 거죠. F, U, N은 E, A, D, 이식 이렇게 쓰게 되죠. F는 광속, 조명률, 그 다음에 N은 개수, 그리고 E는 몇, E는 조도, A는 면적, 그 다음에 D는 감광 보상률 이렇게 하게 되죠. 몇 개를 설치하게 되느냐? N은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F U 분의 E A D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죠. F 광속이 지금 얼마라고 했습니까? 전광속이 이천오백이라고 했고요. 조명률을 계산하게 되면은 영 점 오, 그 다음에 E 조도를 보게 되면은 조도는 얼마입니까? 백오십. 그 다음에 면적을 계산하게 되면은 면적이 백 제곱미터예요. 그쵸? 백. 그 다음에 아, D, 감광 보상률은 일 점 이오. 오랫동안 사용하게 되면은 빛이 점점 점점 작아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보상하는 값을 미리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정답은 몇 개? 열다섯 개. 만약에 이게 뭐 십사 점 사 이렇게 나오면은 그냥 열다섯 개로 가는 겁니다. 아, 만약에 뭐 십사 점 일 나와도 열다섯 개로 가는 거예요. 아, 무조건 올림하게 되는 겁니다. 육십 칸델라의 점광원으로부터 이 미터의 거리에서 그 방향과 직각인 면과 삼십 도 기울어진 면과의 조도는 어떻게 되는가 물어보고 있죠. 알 제곱분의 알이, I, 이 거리 역제곱의 법칙을 이용하게 되면은 이 제곱, 이 거리의 제곱분의 그 다음에 광도 육십 계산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 각도 코사인 삼십 계산하면은 십삼 룩스 되겠네요. 답은 이 번. 방의 폭이 엑스 미터, 길이가 Y, 작업면으로부터 광원까지의 높이가 H 미터일 때 실 지수는 어떻게 됩니까? 물어보고 있어요. 실 지수는 우리가 room index라고 해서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됩니다. 아, 높이 그리고 가로 플러스 세로 분의 가로 곱하기 세로를 우리가 room index, 실 지수라고 부르게 됩니다. 실내 전반 조명을 하고자 한다. 작업대로부터 광원의 높이가 이 점 사 미터인, 작업대로부터 광원의 높이가 이 점 사 미터인 위치에 조명 기구를 배치할 때 벽에서 한 기구 이상 떨어진 기구에서 기구 간의 거리는 얼마로 하게 되는가? 보통 일 점 오보다 더 작아야 됩니다. 높이. 그러니까 이 점 사에다가 일 점, 일 점 오를 곱한 거. 이 점 사에다 일 점 오 곱하게 되면 얼마입니까? 삼 점 육이 되겠나요? 그렇죠? 삼 점 육 미터 이하로 배치를 해야 되겠죠. 답은 사 번. 광도가 백육십 칸델라인 점광원으로부터 사 미터 떨어진 거리에서 자, 육십 도로 설치된 곳에서 간판의 조도, 이거는 거리 역제곱의 법칙. 이는 역시 알 제곱분의 I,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자, 그러면은 R, 거리가 사의 제곱분의 광도가 백육십, 그리고 코사인 육십 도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죠. 답은 얼마? 아, 오 나올 수 있습니다. 답은 이 번입니다. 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어, 모든 문제를 다 풀었습니다. 전기설비 사백이십일 번까지 풀었는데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는데, 자, 제가 하나 더 부탁드리자면은 시간이 남는다, 아직 여유가 있는다, 열정이 아직 남아있다 라고 하시면은 한 번 더 이렇게 보시죠. 내용은 많이 볼수록 좋습니다. 다다익선입니다. 공부의 정도라는 것은 없죠. 자, 어느 정도까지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능력을 최대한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부한 거 어디 안 갑니다. 공부한 거는 내 머릿속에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공부할수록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가 더 강해질 것입니다. 설명 마치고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은 다산에듀 질의응답 게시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전명칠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